미세먼지 사십사 보통. 스마일. 초미세먼지도 이십사 보통. 출발하겠습니다. 잘가. 안녕, 안녕. 오, 모자. 아,
해정이 하나.
어, 너무
몇 단계야 이거? 육 단계. 육 단계 세게 하지 마자. 칠 단계 살살 해줘. 칠 단계는 살살 해줘. 어렸어. 살살. 아니 너무 세게 하는 거야. 살살 해주라고 살살. 내가 세게 하고 있는데. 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네, 벌써 빵, 샌드위치. 지니는, 지니 뭐 먹어요?
마카롱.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마카롱 먹습니까?
네.
<laughs> 벌써 또 빨리 가시네. 으, 좀 천천히 가봐. 왜 이렇게 빨리 가? 어, 아카시아 향이 난다. 지니, 재밌습니까?
안녕.
아, 위험합니다.
내가 이길걸.
네. 오, 안녕.
꼬치. 내가 이길.
안녕. 갑시다.
빨간 카카오 맛있어. 맛있어 바나나. 바나나 기라 기라 기타 기타 빨라 빨라 비행기 개구리로 가도 푸르메 두다지 올리니. 아빠 더 빨리 할 수 있어? 야구! 여자가 야구하다.
오, 지니! 여기서도 야구! 유. 안녕. 한강에 나왔습니다. 휴. 여기는 한강이에요. 지니, 안녕. 지나가겠습니다. 지니! 네. 어. 지니. 지니, 지니. 어디 갔니? 지니, 지니. 자요? 오, 잠실타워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 날씨가 좋은 날씨입니다. 지니, 지니, 지니. 지니는 아빠 뒤에서 노래를 아주 잘 들으면서 얌전히 가고 있어요. 지니 지나가겠습니다. 지니 안녕. 어디서 노래가 나오지? 따닥. 아빠 엉덩이 따닥. 아, 서울숲이구나. 옆이가. 지나가겠습니다.
엄마 야구장이야.
잠실야구장이다.
일로 와. 어, 자네. 자전거 타다 갑자기 운동.
<laughs> 어, 꼬미.
고미, 고미.
아이고. 이번엔 따라해봐야지. 해봐야지.
자전거 타듯이.
아.
어? 그러지. 이건 어른 거니까.
나 이렇게 돌려야 돼. 예, 실패.
실패.
이거 맞춰주세요.
뭐 하세요?
옷 만들어요.
놀이터에서 화단 만드는 거예요?
어.
Oh my god.
이건이가 지금 못 쓰고 있어요.
여기가 놀이터라는 사실. 뿅.
꼭 팔아야 꼭.
라면. 여기는 한강.
먹어볼까?
와우.
반대고장 마냥.
끄끄. 끄끄끄.
잠깐만.
낮게 뜨네.
나비! 어.
우와, 저게 뭐야?
비비컵이다. 어, 사람들을 이러고 있어.
오,
비비컵의 사람들. 비비컵이가 사람들을 응원하는 비비컵이 원래 이러고 다니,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데, 어, 뭘 보면 이러고 다녀.
움직인다, 애들. 어, 흔들흔들 하는데?
다,
무슨 소리야?
예. 비비컵에서 나오는 오로라.
우와, 저 공원에서 누가 춤추는. 와, 저게 드론이라고?
아.
날개도 있어.
어, 반대로 돈다.
이야. 거기 한 바퀴 돈다.
단풍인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세모는 크리티, 네모는 브락티로.
지니, hi 지니. 한 번만 안서. 가겠습니다. 오, view 좋고요. 달리겠습니다. 안전관계로 여기까지만 찍게요. 안녕.
좋아요 꾹, 구독 꾹, 꾹꾹꾹.